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개 같네 이렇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좋아. 오도발 왜 하냐고. 또 호민 형하고 또 기안 씨 오시잖아요. 살 완전 빠졌어요. 네, 완전 쪼그라들었어요.
잠깐 약간 지금 어색해요.
네.
<laughs> 다시 들어요.
여 히사시부리. 아, 야. 제가 왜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지 굉장히 그 좋은 자리에 왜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어색하죠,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 오셨다, 오셨다.
왜?
그냥 같이 들어오세요.
아, 예. 야, 들어와.
안녕, 이제.
아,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샤밥두비두바 두비두비두비두비두비두비두비두비두바. 그냥 여기 생각을 하지 말라고. 그냥 행복하다고 의식을 하지 마세요.
한 번 더 일어나 거친 모래알을 씹으며.
아니 어떻게 사람한테 400안 사이코패스 살인마라 그래?
아니 그냥
테러리스트를 시작했잖아, 당신이.
드디어 티빙하고 대형 프로젝트를 하게 됐습니다.
요즘 죄송해요 저는. 너무 많이 나갔어. 형들도 마찬가지인데 이미지가 너무 이게 단물이 다 빠져가지고 지금 TVING 가는 게 나 맞나도 싶어.
아니
이게 TVING 갔을 때 사람들이 신선한 걸 원할 텐데 좀 그러지 않을까? 그런 걱정?
그거는 이제 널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
걱정이 있어요?
되게 많이 몰라.
아 그래? 아 그러면 다행이다.
그래서 아직 신선해.
그러면 다행이고.
OTT가 작가님 다 처음이시죠?
네.
OTT 출연하는 거요?
그쵸, OTT 오리지널.
그쵸. 네, 처음이죠.
그렇죠. 예.
뭐가 달라요? 아, 이게 다 규모가 좀 달라요?
근데 우리가 그 너무 노출이 많이 돼서
아니 뭐 또 술 먹었어?
아니 그니까 식상하게 느낄까 봐.
안 식상하다니까.
안 하면 돼.
안 식상해.
그걸 왜 형이 판단해?
그건 넌 왜 네가 판단해?
어?
왜 네가 판단해?
아니 내가 판단하기에는 그 뭐 그러니까 뭔가 이
어? 내가 더 정확해.
어우, 유치해.
내가 판단하기에는
그래서 저희가 엄청 참신한 계획을 준비했으니까.
예. 네,
야! 얼마나 참신한 계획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어? 그려서 세계 속으로.
그려서 세계 속으로.
작가님들이 그 각 나라에 가실 때마다 이제 가이드 툰을 만드는 거예요.
가이드 툰 그 나라에 대한
네. 네, 네. 그래서 그 장소에 여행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럼 궁금한 게 여기 지금 나라 세 개의 예시로 있는데 세 개 다 가나요?
네. 아, 약간 그럴 수도 있죠.
네.
반응이 왜 그러세요? 근데?
아니 웹툰 작가 출신이니까 이거 그려서 세계 속으로인 거야? 네, 왜냐하면 그 각자 그 원하는 바가 조금씩 다르니까.
우리가 다른 여행 프로그램과 차별되는 것은 그림 4컷.
그렇죠. 네.
너무 약하지 않습니까?
가이드 툰.
그게 티빙에서 지금 허가가 났다는 건가요?
안 가. 안 가고 상상으로 뭐 봤다.
상상으로?
그림 일기를 이렇게 쓴다. 그러니까 뭐 구글맵으로 보고, 어? 거기 뭐 현지 사는 사람.